마가복음 십오 장입니다. 이 십오 장은 예수님의 구속사역의 결정적 성취이며 최고 절정이라고 할 수 있는 십자가 고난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이것이 제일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에 대한 재판은 크게 유대인의 신문과 로마인의 신문 두 단계를 거치게 되어 있었습니다. 누가는 중간에 헤롯의 신문을 첨가시키고 있습니다. 유대인의 신문은 첫 번째는 대제사장 안나스 앞에서의 사전 신문이요. 두 번째로는 현직 대제사장의 가야바와 산헤드린 앞에서의 신문이었습니다. 세 번째는 밤새워 진행된 회의를 마감하는 의회의 마지막 행동인데요. 로마인의 신문은 빌라도 앞에서의 신문, 어, 또 다섯 번째로는 헤롯 안디바 앞에서의 확정신문이었고, 또 여섯 번째로는 계속 이어진 빌라도 앞에서의 확정신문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 절과 오 절의 얘기는 유대인 공회에서의 사형을 결의할 수 있지만 그것을 선고하고 집행하는 것은 빌라도의 권한이었습니다. 그들은 빌라도의 도움을 받기 위해 예수님을 묶어 끌고 가서 그에게 넘겨주었다는 것입니다. 를 보면 이른 아침에가 나옵니다. 수난 주간의 마지막 날인 금요일 새벽입니다. 공회의 정식회의가 낮에 모이게 되어 있으므로 유대인들이 밤중에 예수님을 신문한 것은 사실상 불법이었습니다. 그래서 이제 산헤드린 공회는 밤에 내린 사형 선고를 합법화하기 위해 이른 아침에 모두 모였습니다. 함께 의논을 하였는데요. 지금까지 예수님을 반대하고 그를 괴롭히던 율법학자, 즉 바리새인들이었는데 그들이 주로 제기한 것은 성경적인 문제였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성전을 청결케 하심으로써 제사장들을 이루어진 사두개인들은 자신들의 권위와 이권에 심각한 손상을 입게 되었습니다. 이제 그들은 예수님을 종교적인 신성모독죄가 아니라 반역죄라는 정치적인 구실을 붙여 로마 권력에 넘겨주어 죽이려 했고, 사도행전에도 그리스도의 제자들을 핍박하는 주요 세력으로 등장하였습니다. 여기에 보면 예수님을 묶어가 나오는데 쇠사슬로 묶어의 뜻입니다. 원래 쇠사슬로 묶어 호송하는 것은 극형을 언급받은 흉악범일 때에만 행해졌는데 인류의 죄를 짊어지신 예수님은 철저히 죄인 아닌 죄인 취급을 당하셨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칠 절 팔 절을 보시면 됩니다. 사랑스러운 손길로 병자들을 치유하시고 어린아이들의 머리에 손을 얹어 안수하며 축복하시며 허기진 배를 채워주려고 빵을 제공하시던 예수님이 결박당하고 자신의 거룩한 성 예루살렘으로 끌려 가지고 다니며 끌려다니며 고난당하시는 것은 참으로 충격적인 역사의 모습들 중에 하나이지요. 그의 몸은 인간들의 영혼이 자유함을 얻도록 하기 위해 결박당하셨습니다. 아멘. 이 절입니다. 이 절을 보면 빌라도가 나오죠. 십 년 동안 제오 대 유대 총독으로 재임했고 어, 연도는 에이디 이십육 년에서 삼십육 년입니다. 주로 지중해 해안에 있는 가이사랴에 거주하였습니다. 유월절에는 유대인들의 민족주의적인 감정이 폭발하여 종종 폭동화하기도 했는데, 그래서 총독은 성, 성서편에 있는 안토니아 요새에 머물면서 치안을 지휘하였습니다. 자세한 것은 마태복음 이십칠 장 이 절에 어, 주석을 설명드렸습니다.
육 절에서 십오 절에는 예수님께서 사형 선고를 받으시는 것에 대해서 네, 마태복음 이십칠 장, 어, 누가복음 이십삼 장, 요한복음 십팔 장에 언급되어 있습니다. 칠 절을 보면 바라바가 나오죠. 마가는 바라바에 대해 비교적 자세히 언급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마가복음이 복잡한 법적인 면에 특별한 관심을 가졌던 로마에게서 기록되었기 때문이라고 추측되어집니다. 바라바는 실제로 로마 정부의 반란을 일으켜 붙잡힌 자였습니다. 그런데 유대인들은 전혀 반란을 일으킨 적이 없는 예수님을 같은 죄목으로 고발하였죠. 인간의 기본적인 양심과 법적인 상식까지도 전혀 무시해버린 무법과 불법의 극치였습니다. 바라바에 대해서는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십육 절에 설명드렸습니다. 이 절을 보시면 유대인들의 왕이 나옵니다. 이 질문은 비꼬는 듯한 일종의 풍자였죠. 빌라도는 예수님의 무죄를 확신하고 있었기 때문에 우리, 무리가 그 전 일요일 승리의 입성 때문에 환호하면서 그들이 왕으로 받아들이기만 한다면 자신의 책임을 모면할 수 있다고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무리들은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라고 하고 소리 지릅니다. 다시금 그는 도대체 그가 무슨 나쁜 일을 했느냐 하고 그의 무죄를 변명하듯 주장하였습니다. 실로 빌라도의 마음이 여리고 우유부단한 인물이었습니다. 그는 예수님을 재판했지만 실제로는 자신이 재판을 받았습니다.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라는 사도신경의 한 부분을 외울 때마다 그는 끊임없이 역사적인 심판을 받고 있는 것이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십사 절입니다. 더욱 큰 소리로 외쳤다가 나옵니다. 그러면 어떻게 예루살렘의 군중이 일요일에는 예수님께 열렬하게 환호를 보내고 금요일에는 변덕스럽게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하고 외칠 수가 있었을까요? 아마도 두 무리는 서로 다른 무리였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환호했던 순례자들은 목요일과 밤과 금요일 아침의 사건들을 모르고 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무리들의 저항을 두려워한 종교 지도자들은 은밀하면서도 신속하게 이 일을 진행시켰기 때문인데요. 빌라도 뜰에 모였던 무리는 대제사장에 응호하고 바라바의 석방을 원하는 자들로 구성되어 있었습니다. 이미 대제사장들은 무리를 부추겨, 부추겼다는 말은 지진 대변동에서 유래되었는데 대제사장들이 지진을 일어났을 때처럼 무리들을 크게 동요시켰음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빌라도가 상황을 수습할 수 없다고 생각할 때까지 계속 그렇게 하도록 부추겼습니다. 안나스의 종들은 돈까지 나눠주면서 예수님의 사형을 요구하도록 선동할 수 있다고 어떤 사람은 기록하고 있다고 합니다. 절에 보면 바라바를 풀어주고 예수님을 넘겨주었다가 되어 있는데 총독이 그렇게 한 것은 무리를 만족시키려고 한 것이었습니다. 살인자를 놓아주고 죄 없으신 하나님의 아들을 채찍질하고 십자가에 못 박도록 넘겨준 것은 인류 역사에 있어서 가장 어리석고 수치스러운 행동이 아닐 수가 없었습니다. 사도행전 삼 장 십삼 절에서 십오 절을 보시면 됩니다.
십육 절입니다. 십육 절에서 이십 절에는 로마 군인들이 예수님을 조롱한 것에 대해서는 어, 마태복음 이십칠 장에 말했는데요. 누가는 빌라도가 예수님을 헤롯에게로부터 보냈고 헤롯과 그의 군인들이 예수님을 업신여기고 조롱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십삼 장 사 절에서 십삼, 십이 절을 보시면 됩니다. 십육 절을 보면 들로 끌고 가서가 나오죠. 군인들이 예수님을 들로 끌고 갔다는 것은 이 그전에 바깥에 있는 무리들 앞에서 총독이 채찍질한 것을 의미한다고 합니다. 십일 절에서 삼십이 절까지 얘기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것에 대해서는 어, 마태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에 언급이 되어 있습니다. 이십일 절을 보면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의 사람 시몬이 나옵니다. 만일 루포가 로마서에서 언급하고 있는 바로 그 사람이라면 알렉산더와 루포는 유명한 로마 교회 교인들이었을 것이라고 사도행전 십일 장 이십 절, 십삼 장 일 절에는 말하고 있습니다. 마가가 로마에서 이 복음서를 썼다면 그가 다른 복음서보다 더 자세히 두 사람의 가족관계에 대해서 관심을 가지는 것은 매우 자연스러운 일일 것이었습니다. 구레네 시몬은 유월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온 디아스포라 유대인이었을 것입니다. 흑인은 아니었다고 합니다. 시골에서 오는 길에는 군인들이 예수님을 끌고 가던 예루살렘 성 북쪽 문을 통해 시몬이 들어오고 있음을 나타내어 보여주고 있습니다. 절을 보면 예수님을 끌고 갔다가 나옵니다. 마태와 마가의 내용은 거의 같지만 누가는 그 순서가 조금 다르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이십오 절을 보면 아침 아홉 시가 나오는데 원문에는 제삼 시로 되어 있고 로마 시간, 즉 우리 시간과 같으므로 아침 아홉 시입니다. 이것은 빌라도가 예수님을 제육 시의 재판석에 앉혔다라고 요한복음 십구 장 십사 절에 나와 있는데 그 진술과는 어울리지 않는 것처럼 보여집니다. 그러나 마가는 유대인들의 시간 계산법을 따르는 반면 요한은 로마의 시간을 따른다고 볼 수 있는데요. 로마의 시간은 우리의 시간처럼 자정부터 계산하므로 제육 시는 아침 여섯 시에 해당합니다. 따라서 예수님은 오전 여섯 시에 사형 선고를 받으시고 오전 아홉 시에 십자가에 달리셨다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십일 절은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에서 올라온 여자들도 많이 있었다라고 하는데 사십 절에 언급된 여자들과 이 여자들은 예수님께 가장 헌신적으로 충성을 다 바친 추종자들이었다고 하는데 그녀들은 주님의 가르침에 기울, 기울일 뿐만 아니라 주님께 물질적인 도움도 주었을 것입니다. 그녀들이 십자가 곁에서 끝까지 있었고 무덤에도 처음으로 찾았던 충, 처음으로 찾았던 충성스럽고 헌신적인 여자들이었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가 사십오 절에 보면 벌써 죽었을까 의아하게 생각하고가 나오는데 이 부분은 마가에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빌라도는 예수님께서 그렇게 빨리 죽으셨다는 것을 의아하게 생각하고 백부장으로 하여금 알아보게 하였습니다. 일반적으로 십자가에 못 박힌 죄수는 극심한 통증과 목마름, 굶주림, 곤충들에게 시달리다가 며칠 후에 서서히 숨을 거두게 되는 있었다고 하는데, 사실상 여섯 시간 만에 운명하신 것은 보기 드문 이적과도 같은 일이었습니다. 사형권과 사형수의 시체로 로마 정부의 권한 아래 있었기 때문에 죽음이 확인되어야 시체가 식구나 친구들에게 인도되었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사십칠 절입니다. 사십칠 절에는 어디에 모셨는지를 지켜보고 있었다라고 했는데, 아마도 여자들이 매장지를 잘 보아둔 것은 예수님의 시체에 향유를 바르고 가려고 생각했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여성의 섬세한 배려의 흔적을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